안녕하세요. 두근두근 시니어 두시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건강재정비 시리즈 일 탄으로 노인성 변비에 대해 원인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려고 해요. 많은 어르신들이 아침마다 화장실에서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 계실 텐데요. 젊었을 땐 쾌변이 수월했던 장이 나이가 들면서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 혹시 변비 해결을 위해 매일 아침 채소 주스도 빼놓지 않으시고 좋다는 채소를 종류별로 챙겨 드시고 심지어 텃밭에서 직접 기른 신선한 채소나 유기농만 고집하셨나요? 그럼에도 이상하게 변비는 나아지지 않고 오히려 배만 부글거리고 가스가 차는 느낌이 드시나요? 결국 화장실 한번 다녀오면 진이 빠지고 혹시 큰 병이라도 생긴 건 아닐까 걱정까지 되시나요? 여러분처럼 채소를 열심히 드시는데도 변비가 호전되지 않아 답답함을 느끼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대부분은 내가 채소를 부족하게 먹었나 하고 생각하실 텐데요. 놀랍게도 어르신들의 변비는 채소가 답이 아닐 때가 더 많습니다. 오히려 채소가 변비를 더 악화시키는 경우도 생각보다 많답니다. 어떤 분은 너무나 심한 변비로 고생하시다가 결국 대변이 장을 막아버리는 상황까지 가셨는데 오늘 알려드릴 방법으로 며칠 만에 묵었던 숙변을 시원하게 해결하시고 지금도 매일 아침 쾌변을 보고 계시다네요. 그 방법이 뭘까 궁금하시죠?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들의 변비를 근본적으로 해결하고 매일 아침 막힘없이 시원하게 화장실에 다녀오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영상 시청 전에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 알찬 건강 정보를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노인성 변비의 원인과 해결책. 노인성 변비 왜 젊은 시절과 다를까? 일. 장이 게을러져요. 나이가 들면 장의 운동성이 약해져 변을 밀어내는 힘이 줄어듭니다. 장의 운동력이 떨어지면 아무리 좋은 식이섬유도 스스로 밀어내기 어려워요. 이. 장이 건조해져요. 몸의 수분과 진액이 줄어들면서 장도 건조해지고 변이 딱딱해지기 쉽습니다. 건조한 장의 식이섬유는 오히려 딱딱한 덩어리가 되어 배변을 더 어렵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 시니어분들은 식이섬유를 너무 많이 드시지 마세요. 적당량이 중요합니다. 삼. 몸이 차가워져요. 몸이 따뜻해야 장 기능이 활발합니다. 차가운 성질의 채소나 장에 좋다는 고구마, 양배추 등은 장을 차게 하고 가스를 유발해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어요. 채소를 드실 때는 찌거나 삶아서 따뜻하게 익혀 드시고 몸이 찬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노인성 변비 방치하면 큰일. 의외의 위험 신호들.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심각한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일. 합병증 주의. 첫 번째는 항문 질환입니다. 과도한 힘을 주면 치질 항문 출혈 위험이 있어요. 두 번째는 소화기 문제입니다. 구토, 소화불량, 복부 팽만감, 식욕 부진으로 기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응급 상황입니다. 화장실에서 힘주다 혈압이 급상승하여 뇌졸중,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은 장폐색입니다. 장이 무력해져 변이 쌓이면 장마비, 심하면 생명을 위협하는 장폐색까지 올 수 있습니다. 노인 변비 의심 신호. 노인 변비인지 아닌지 걱정되신다면 다음 증상들을 살펴보세요. 일. 구강 건조증. 입, 혀, 목이 마르고 침이 잘 안 나와요. 몸 전체 진액 부족의 신호입니다. 이. 위축성 위염 진단. 위나 장 점막의 기능이 약해져 건조하고 연동 운동이 저하될 가능성이 높아요. 삼. 소화불량. 식후 더부룩함, 소화불량, 입맛 저하가 지속될 수 있습니다. 칠십 대도 매일 쾌변. 노인 변비 해결을 위한 기적의 식단과 습관. 노인 변비 해결의 핵심은 장을 촉촉하고 윤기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럼 해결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 반드시 먹어야 할 음식. 노인 변비 해결을 위해 장 윤활유 역할을 하는 음식을 반드시 섭취해야 합니다. 생들기름. 아침 공복에 냉압착 들기름 한 숟가락을 드세요. 밥이나 나물에 살짝 뿌려 먹어도 좋습니다. 열에 약하니 볶거나 요리에 쓰는 것보다 생으로 드시길 추천드려요. 버터. 동물성 지방이 장의 윤활 작용과 담즙 분비를 활발하게 해요. 그중 모닝 버터 커피는 정말 효과가 좋습니다. 아침 커피에 버터 삼에서 오 그램을 넣어 드시면 빠른 효과를 볼 수 있어요. 하지만 지방 섭취 제한 환자는 주의가 필요합니다. 유당 불내증이 있으시면 유당 제거 버터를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따뜻한 물 한 잔. 아침 공복에 마시면 몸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장 활동을 돕습니다. 따뜻한 미역국 국물. 수분과 전해질 보충에 좋아요. 건더기보다 국물 위주로 충분히 드세요. 이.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이번에는 먹으면 오히려 노인 변비에 독이 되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차가운 물. 나이 든 장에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탄닌 성분 음식. 변을 딱딱하고 건조하게 만들어요. 예를 들어보면 홍차, 덜 익은 감, 도토리묵, 밤 등이 있습니다. 음식 이외에 노인 변비를 해결하기 위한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삼. 변비 개선을 위한 생활 습관. 바로 규칙적인 운동입니다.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으로 장 운동성을 높여주세요. 다음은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좋아하는 취미, 명상, 충분한 숙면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스트레스는 장 활동을 억제합니다. 쾌변으로 되찾는 활기찬 노년. 오늘 우리는 어르신들의 변비, 즉 노인 변비가 젊은 시절과 다르다는 사실과 함께 그 원인과 해결책을 알아보았습니다. 단순히 채소를 많이 먹는 것만이 답이 아니었고 장의 건조함과 무력함을 해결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것을 알게 되셨을 겁니다. 나이가 들면서 장도 노화되고 건조해지는 것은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변비를 당연하게 여기고 고통 속에서 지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작은 실천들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핵심 내용 요약. 아침 공복에 따뜻한 들기름 한 숟가락 혹은 고소한 버터 커피 한 잔으로 장을 촉촉하게 깨워주고 따뜻한 물과 부드러운 미역국 국물로 몸의 진액을 보충해보세요. 그리고 탄닌 성분이 많은 음식은 잠시 멀리하시고 꾸준한 몸의 움직임과 스트레스 관리로 장에 활력을 불어넣어주세요. 이 모든 것들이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단 하나부터라도 꾸준히 실천해 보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알려드린 팁들을 잘 활용하셔서 힘들었던 변비에서 벗어나 활기찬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만의 숨은 비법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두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날 때까지 모든 시니어분들 두근두근 시니어 라이프 하세요.